열쇠? 열쇠의 주인이신가? 손. 어이구. 아니, 네? 이 연약한 고딩 소녀가 이걸 이길 수 있어? 어. 우와. 원골 공격을 하잖아. 저거 저거 조심해야 돼. 슈. 어이구. 어? 스태미나가 없다. 스태미나 채워주고 혼자 지랄 발광하고 끝나면 강공격을 한 대 때려주고 이 정도만 때려주고 다시 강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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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 피해야 돼. 아이고. 어, 뭐 이렇게. 오. 다시 강으로 때려주고. 어, 뭐야? 죽었어?